하지 말았어야지. 그러면 싸가지 없이 시작을 하지 말았어야지. 음, 펄슨 미사일 탄력. 미사일 간다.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다.
Knowledge deposition is steady.
처형. 첩보. <clears throat> 아, 아, 목 상태가. 자, 다음 턴 하면은 이제 완전히 다 회복될 것 같네.
Meaningful exchange furthers understanding.
아, 좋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낫지. 자, 이러고 나서 스파이 명령 필요. 일로 가. 여기는 내가 먹을 행성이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자, 한번 가 보실까? 같이 가고 있는 거 맞지? 어, 같이 가야지. 부대 수송선. 어, 뭐 오는데? 칠십육, 백이십구. 내가 이기지, 이건. 이길 수밖에 없는 전투지. 임무. 훔치기. 위험 낮음. 파괴공작, 지도 훔치기. 삼십 턴? 오케이. 자, 어? 승리 확률이 그다지 없는데요? 왜 이러는 거죠? 다음 턴? 설마 저걸 지겠나?
방어 등급이 있고 공격 등급이 있는데, 아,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이거 나오면 갈까? 구축함 다섯 개 나오거든요. 근데 기다리다가 조금 지칠 것 같죠? 그 전에 얘들이 뭐 또 만들 수도 있고. 하지만 기다리겠습니다. 얘들 그냥 대치 상태. 우주 공장까지 간다. 다음 턴. 올인이야, 올인. 애들 다 고쳐지고 있지? 우주 공장이 아마 주위 애들 고치는 기능도 있을걸요? 애들, 아, 아직 못 사네. 싸우자. 구축함 두 개, 순양함 세 개, 구축함 하나. 초기함이 많은데, 하, 이거, 이거, 하, 좀 그런데요. 그냥 후퇴, 어, 후퇴합시다. 지가 넘버원이라고 까라고 하네요? 누가요? 아, 이거 넘기자.
We are left not to speak.
봐서 뭐하냐? 기권하야지, 당연히.
The crag abides.
하늘군주가, 하늘군주, 그러니까 좀, 그래, 오만해요, 아주. 혼을 내줘야지. 뭐야?
Heed my warning, interloper. Stay away from my kin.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죄송해요. 그, 하,
As it should be.
아니, 다른 곳인 줄 알았는데. 어. 아, 저, 이 저그들 행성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누구 건지 알 수가 없네. 아, 여기 둘랏이 적혀있구나. 클락콘. 클락콘 이제 혹시 기지가 더 이상 없나요? 혹시 이게 끝인가? 그럼 신중을 기해서 그냥 없애버려야겠다. 그래서 일단 대기. 다음 턴. 두 턴 있으면 나온다. 그리고 다음 턴.
와라. 오 턴이면 오네. 새로운 스파이 준비 완료. 배정. 일로와. 아니 아니야. 배치 이쪽으로.
With each new discovery,
자, 그래서 전함을 만들으셨, 만들었나? 전함 언제 만들어야? 우주공항 만들었어 방금? 아, 오졌고요. 이제 전함 나온다. 뒤진다. 일단은 은하계 무역까지 하고 돈이 부족할 것 같으니까 너는 이쪽으로. 순풍님 어서오세요. 방첩해, 방첩. 방첩. 자, 그리고 드디어 아, 좀 방첩. 뒤진다. 어, 순양함 다섯 척 나왔어. 어, 뭐야. 해적이었군. 그러니까 뭐라도 줘야지. 심했죠. 너무 경우가 없다. 어, 저런 걸 보고 경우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세 턴 갑시다. 자, 저거 다 만들기 전에 가야 돼요. 저거 전력 상승이 꽤나 크거든요. 온다 온다.
a splinter of your time, Keystone.
왔지? 뭔데? 치명적인 수준에 달했습니다. 젠장? 아, 얘들아, 그 좀 다들 유독물질 처리 장치를 만들고 있는데도 이래? 알아서 하도록. 나는 모르겠다. 난 전쟁할 거야. 자, 백육십팔, 오백일. 와, 많은데요? 백육십팔이라고? 미친? 왜 이렇게 많어? 아이, 전함 갖고 와야 되나? 이 자식 이거 왜 이렇게 많어? 전함.
전함 갖고 오자야. 아, 쟤 너무 많은데? 안녕? 돌아갈게. 이거 패하면 그냥 우리 다 날아가는 거라서 함부로 <laughs> 전쟁을 걸 수가 없어. 뭐야 저거. 아니 저런 미친. 승리했어? 어떻게? 전초기지 일 위 구축함이랑 초계함. 와, 초계함 다섯 개랑 이걸 이겼어? 진짜? 말이 됩니까 여러분? 와. <laughs> 이순신이 계시나 여기? 뭐지? 어? 잘은 모르겠지만 이 자식들 지금이라면 쳐도 될 것 같은데? 쟤들 어, 주 전력의 반이 상했어. 오염도가 높고요. 여기 개 높아. 좀 있으면 터질 것 같아. 구매하자. 구매해주고 업그레이드? 응, 해.
Excuse this interruption, Keystone.
식량 마이너스 일. 왜 마이너스 일일까? 하나 더 넣어봐. 어, 괜찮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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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낫겠지 아무래도.
With each new discovery, what den?
연구 선택. 타키온 물리학, 이게 뭘까요? 질량 추진기, 지속발사, 자동발사, 무기개조를 해제합니다. 음, 모르겠지만 여기까지 달리자.
We were undue in our aggression.
거절.
I have a proposition for you.
아, 동맹하기가 되게 껄끄러운 게 얘랑 저기 누구냐, 다른 애랑 지금 전쟁 중이거든요. 그래서 나까지 적이 된단 말이야. 제가 괜히 동맹하자 할 그게 아니죠. 에이아이는 지가 궁지에 몰리고 몰려야 겨우 동맹을 하는 애들이니까. 백이십육? 어, 죽여버리지 그냥.
이거 오기 전에, 이거 오기 전에 해야 돼. 아, 와버렸네. 백육십구, 사, 백사십육? 할만한데요. 그죠? 이것은 각이다. 구축함, 초기함, 우주공장, 부대 수송선, 수동 지휘, 시네마틱. 하늘군주가 지금 일이니까 아, 함부로 개기면 안 돼요. 오, 옵니다. 어, 뭐야 이거. 오? 카메라 전환에, 오, 이런 게 있네. 와, 일 인칭이 있네요. 개신기한데. 우와! 가미가제. 이거 그냥 이렇게 보자. 저렇게 보니까 좀 답답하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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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쉴드 다 깎이네. 라이포! 미사일. 바방, 바방, 바바바바바바바방. 아, 안 터졌어요. 미나오로님 어서오세요. 아, 소행성에 갖다 부딪혀버리고. 이거 터지려나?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거. 로라할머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이시네요. 아, 사실 방송이 오랜만이시네요. 오케이, 하나 터뜨리고 기지 하나 터졌고요. 우리 거의 손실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거, 이거 살아남으면 손실 없는 거야. 쉴드 차고 있죠, 이거. 안돼, 그러지 마라. 뿅뿅뿅뿅뿅. 아, 이거 터져. 구축함. 괜찮아. 순양함만 안 터지면 돼. 아, 구축함 터지고. 네, 쪼꼬미들은 뭐 다 터져버리지. 빵. 왜 이렇게 안 죽냐, 애들.
우리 팀 조정을 얼마나 못한 거야? 우리 팀 살아남은 게 여섯. 저기 하나, 둘, 셋. 어, 저기 터졌고요. 우리 순양함 터질 각이고요. 와, 얘들 구축함이 이거구나. 이십칠, 십사. 아, 세네. 왁! 터진다! 조심해. 좀 빨리. 아, 저거 터졌고. 아, 순양함 다 나가 떨어지네, 그냥. 아유, 지휘 누가 하냐. 야, 이걸 무슨 미사일 어디다 쏴? 아, 다음부터 수동 전투를 해야지. 이거 못해먹겠네. 와, 이걸 질 수도 있겠는데요? 말도 안 돼. 어. 거의 풀피니까 이거 지면 다 해고 각이야. 군법에 의해 사형도 가능하다. 저, 저 봐봐. 저 쓸데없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 쓸데없는 유턴. 그만큼 딜링을 못하고 있잖아. 뿅뿅뿅뿅. 좀 더, 좀 더. 한 번, 한 번. 한 대, 한 대, 한 대. 아, 그렇지. 세 대 살아남고. 승리. 아, 초계함 하나, 구축함 세 대, 순양함 다 망했고요. 완료. 아무튼 승자는 나다. 뒤졌다. 아, 갈 수가 없겠군. 한 턴 동안, 한 턴 만에 갑시다. 여기에 행성 방어 그 시스템이 또 있네. 안 되겠네요. 아, 전함이 <laughs> 완성되기까지 기다려야 돼. 이럴 수가. 뭐 우주항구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지금 순양함 하나 뽑으시고, 너도 순양함 하나 뽑아라. 순양함. 뭔가 전투를 이겼는데 이긴 것 같지가 않군. 자체 수리 턴당 십 퍼센트. 야, 이거 되게 좋다. 지금 내가 딱 원하는 거야.
With each new discovery, the
야, 너 그럼 안 가도 되겠다. 가지 마. 취소. 취소가 아니라 그 건설? 아니야, 그 방어. 십 퍼센트씩 채워지죠.
우주 해적 갖다 발라버리고. 아니야, 이 그냥 가서 피 빠르게 채우고 오는 게 나았겠다. 와, 쟤들 또 나왔네. 거기 있었으면 털릴 뻔했네. 방어. 구축함. 구축함. 애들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나요? 자동 턴 넘기기 합시다. 에, 네, 그냥 식민지 배정. 보호막 축전기. 에너지 무기 정확도 이런 거 필요 없어. 에너지 무기 개 구리다는 걸 아까 전투에 통해 알 수 있죠. 그냥 미사일이 짱이야. 이게 좋을 것 같군.
Knowledge deposition is...
This is G N N.
And now, the state of the galaxy. Current rankings of diplomatic affinity.
알카리, 다로크, 블라시. 난리가 났구만. 나는 너무 후지고. 균형. 방첩하세요. 오, 사, 삼. 뭐야 또. 진동장갑. 난 패시브를 좋아해. <clears throat> 따로 뭐 또 생산해서 이런 거 별로야.
The feeble light of your people wanes and might soon be snuffed out.
개 너무하네. 아주 그냥 날 호구로 봐. 그냥 토지 비옥도 개선 시설 하나 주세요. 너무한 거 아닙니까 진짜? 깡패들이야 진짜. 개깡패들이야.
You should have accepted our...
전쟁이 일어난 건 아니겠지. 전쟁이 일어나네? 정말이에요? 야, 이런 개같은 그냥 구-, 명분이 필요할 뿐이었어. <laughs>
Old feuds run deep in the Cabal.
아, 부들부들. 아, 망했죠. 안 돼요.
쟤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이런 거 볼 시간이 아니야 지금. 본국을 침공당했어. 얘가 이쪽에 있었어? 바르디. 얘 어떻게 이쪽으로 왔지? 제기랄. 초기함, 초기함, 구축함. 아, 어쩔 수 없다.
The bringer of displeasure stands. We hear you.
협상이 아니라 그, 야, 그 전쟁 고마하고
We hear you.
전쟁 고만합시다. 야, 전쟁 고만 어떻게 해? 전쟁 선포는 안 되고.
Skitter away.
제니퍼님 어서오세요. 외교, 선포 철회, 나가기, 협상, 평화협정.
The bringer of displeasure stands before us. We hear you.
어, 여기 있다. 제안.
We refuse. We won't waive what's ours. We refuse.
와, 젠장. 아까 할 때 받아들일걸. 개망하게 생겼네. 본국, 어쨌든 본국 지키러 가야 돼. 야, 내 전함은? 전함 만들던 거 어디 갔어요? 아, 내 전함 만들던 거 날라갔어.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사십육? 나는 몇이야? 이십사? 택도 없네? 이러지 맙시다. 아, 이러면 나 그냥 게임 끝나. 접견을 거절했습니다. 이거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나 지금 몇 턴이야? 이백오십 턴? 불러오기. 제기랄. 안 되잖아. 스팀 클라우드 저장 파일 보기. 없음. 망했네. 그냥 망한 거네, 그냥. 하, 답답하네. 일단 얘 데리고 여기까지 와봐. 순양 한 팔 턴 걸려? 다음 턴? 몇 턴? 아, 이거 몇인데? 가지마, 제발. 아, 일로 간다, 또 일로 간다. 개 말아먹고 있네, 내, <laughs> 내 행성 개 말아먹고 있네? 이십칠, 사십육.
팔. 구축함. 팔이야? 팔, 오, 사십이고. 순양함 하나에 칠십구. 순양함이 좋구만. 여기 일단 대기. 사 턴. 아, 행님 제발. 아! 개빡치네. 아, 얘 뭔데 진짜. 어? 제기랄. 넘겨줘 그냥. 이겼잖아. 야, 평화협정하자.
The bringer of displeasure.
어.
We, we refuse.
사양해? 내가 다른 놈이랑 전쟁하니까 저거 물러서질 않네. 뒤질라고? 아, 진짜. 어떻게 안 되냐? 형. 형 이러지 맙시다 진짜. 진짜 무조건 무조건 군사다. 아니야, 이제 이것도 조금 해야 돼. 오케이, 하나 나왔고요. G하고 백삼이지. 십팔. 죽었다. 일로와. 연구 선택. 스캐너 범위. 에너지 무기 정확도 하자.
Knowledge.
전함 해. 어, 전함. 전함 두 개 해. 개짱나니까. 어, 이 자식 오는데? 뭉쳤는데? 해병 열여섯 명 대 열 명. 결과 보기. 그러지 맙시다. 아... 와, 잠깐 늦어가지고 이렇게 됐네. 구축함 세 개, 순양함 없고요. 초기함 하나, 둘, 셋, 넷. 필요 없고요. 구축함, 구축함. 이거 질 것 같은데 퇴각하자. 패배.
본국을 빼앗겼다. 이거 인정해야 돼. 어, 인정하고 퇴각한다. 제기랄. <laughs> 제기랄. 어떻게 이럴 수가. 궤도포대 그래 이런 거 좀 빨리 갖추고. 전함 전함 전함. 올 전함이야. 다 뒤지는 거야 그냥. 나 저 자식 언젠간 죽이고 만다. 아, 여기 뭐 이렇게 오염이 심해. 어? 그 오염이 왜 이렇게 심하죠? 오염 정화 좀 합시다. 여기 뭐 못 시키겠네 여긴. 순양함 하시고 여기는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수송선? 부대 수송 하나 둘 셋. 오케이 시작. 완료. 자, 이렇게 하고 외교를 일단 둘 중 하나는 아무튼 끝내야 돼요. 아니 미친?
The bringer of dis... We... We refuse.
저 새끼부터 조집시다. 아유, 퇴각해야 돼. 이거 무조건 퇴각이야. 아, 순양함 하나 날라갔고요. 또 뭐 하는 거야? 아니 왜 일로 왔어? 아이 개 말아먹었네. 야 그냥. <laughs> 아니 왜 글로 가? 병신. 일로 일로 오세요. 어. 망했네 그냥. 없네 이제. 자, 이렇게 어, 저는 배만.